아이고야, 목소리 크다. 조용히 해. 같이 쫓겨나는 수가 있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꼬리 봐라, 꼬리 봐. 아이고, 이뻐라. 삼세가 아직 이름은 안 정했는데, 음, 큰오빠가 별명을 줬어. 삐약이라고. 응? 삐약이. 아이고, 따뜻은 한가? 황토팩이? 황토팩은 아직 따뜻하고. 아이고, 어지간하면 그냥 주무시지 왜 그러셔? 나오지, 나오시, 나오고 싶어? 나오면 추워. 어저께도 똥 잔, 똥 잔뜩 싸놓으셨더구만. 음, 내가 딴 거는 못 해주고 이거는 해줄게. 음. 음. 엄마다, 엄마다, 엄마다. 엄마다. 야, 그나마 식당에서 뭐라도 살려면은 좀 조용히 좀 하자. 넌 지치지도 않니? 무슨 체력이 뭐 슈퍼 에너자이저야 뭐야? 아이고, 배는 그래도 좀 드셔가지고 빵빵하셨네. 응가는 어저께 저녁에 하셨고. 응, 잠깐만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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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. 이 발톱 봐, 발톱 봐. 음, 젤리는 이쁜데 발톱 봐. 싫어? 응, 알았어. 여기서 이거 칫솔하고 놀아. 목욕은 내일 하자. 목욕은 내일 해. 안 돼. 이제 코 자. 코, 코 잘 시간이에요. 코 잘 시간이에요. 코 잘 시간이에요.